모르면 놓치는 통신지원금 최대 팔십만 원까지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통신지원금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니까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 이강인 선수가 이번 주말 경기도 선발에서 제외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 선발로 출전하는 것은 물론이고 출전 시간 자체가 너무할 정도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파리생제르망이 마르세유를 맞이해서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돌린 상태였어요. 요즘 내세우고 있는 파리생제르망의 베스트 십일에서 세 자리를 바꿨거든요. 일단은 마르키뇨스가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마르키뇨스 대신에 베랄두를 출전시켰고요. 여기에 더해서 중앙 미드필더 한 자리, 공격수 한 자리에 로테이션을 돌렸어요. 미드필더 라인에는 네베스를 빼고 에메리가 출전을 했고요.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리에는 바르콜라 대신에 두에가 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특히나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는 위치가 베랄두의 자리는 이강인 선수의 위치가 아니다 하더라도 두에와 에메리 요 두 자리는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는 자리고, 기본적으로 전반기에는 이강인 선수가 주전으로 활용되면서 나왔던 자리잖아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벤치에 앉아있을 때도 사실 로테이션을 돌리는 경기에서는 그래도 교체 일 순위로 기용되던 위치가 바로 오른쪽 측면 공격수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경기는 아예 이강인 선수가 백업에서도 두 번째, 세 번째 자원으로 밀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던 게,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리에 바르콜라가 나오지 않는데 두에가 먼저 나오고요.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네베스가 나오지 않는데 에메리가 먼저 나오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이강인 선수가 오늘 경기에도 마지막에 승부가 거의 결정된 상황에서 팔십 분경에 교체 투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중간에 승부가 제대로 안 나니까 바르콜라와 네베스 주전 자원들을 넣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로테이션을 돌리는 경기에서도 경기 중간에 마르세유와의 승부가 이 대 일이었거든요. 이 대 일 상황에서 이강인을 넣기는 불안하니까 에메리를 빼고 바르콜라를 넣어서 측면 공격수 자리에 바르콜라를 둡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아쉬웠던 건 요 공격적인 전형을 만들 때 삼 미드를 파비안 루이스, 비티냐, 두에로 만들었다는 거죠. 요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겸 중앙 미드필더 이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때도 이강인을 투입하는 게 아니라 두에를 남겨두면서 두에를 공격적인 미드필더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도 사실 그동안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에메리가 있었고요. 애초에 삼 미들 자리에 비티냐와 네베스가 고정이고 파비안 루이스, 에메리, 이강인이 한 자리를 두고 경쟁을 했어요. 그러다가 요즘에는 파비안 루이스가 앞서 나가는 건데, 그래도 이강인 선수가 요 경쟁에서는 비티냐와 네베스를 제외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 번갈아가면서 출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는 아예 파비안 루이스가 선발로 나오고 그리고 에메리도 선발로 나오고 여기에 더해서 두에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리에 있다가 미드필더 라인으로 내려와서 중앙 미드필더로 나오는데도 이강인 선수가 나오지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두에를 빼고 주전 멤버인 네베스를 투입하면서 이러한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오늘 경기가 마르세유와의 르 클라시크, 그러니까 프랑스 무대에서 가장 치열한 더비 경기라는 것을 감안을 했을 때는 역시나 주전 멤버를 기용하고, 그리고 엔리케 감독이 가장 현재 폼이 좋다고 생각하는 선수들을 기용해야 되는 경기잖아요. 그런데 오늘 경기가 파리생제르망 입장에서는 어떤 경기였냐면, 파리생제르망이 삼 일 전에 리버풀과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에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투 끝에 승리를 했죠. 이 경기가 있고 나서 바로 삼 일 뒤에 있었던 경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다른 선수들이 많이 지쳐있을 수밖에 없는 경기였죠. 반대로 이강인 선수는 지난 그 리버풀전에서도 백일 분에 들어갔어요. 연장전에 들어간 다음에 경기를 뛰었고 십 분가량 경기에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강인 선수가 체력적으로는 다른 선수들보다 우위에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측면 공격수 자리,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못 받았고, 그리고 심지어 교체 자원으로서도 일 순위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경기가 물론 르클라시크라고 하지만 마르세유와의 승점 차이가 얼마나 나고 있는 상황이었냐면, 오늘 경기 파리생제르망이 승리로 이제는 승점 차이가 십구 점 차이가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하기 전에는 십육 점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는 따라잡기가 힘든 상황이거든요. 이제 마르세유가 파리생제르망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마르세유가 전승을 했을 때 승점 칠십삼 점이 돼요. 그런데 파리생제르망은 육십팔 점이니까 이제는 사실은 두 경기만 승리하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강인 선수가 체력적으로 모든 선수가 지쳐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일 위와 이 위의 싸움이고 르클라시크긴 하지만 승점 차이가 십육 점 차이로 벌어져 있었던 상황인데도 경기에 못 나왔다. 마지막에 승부가 결정이 난 다음에 삼 대 일로 벌어진 다음에서야 팔십 분의 교체로 들어갔다라는 건 그만큼 이강인 선수의 입지가 많이 밀려있다는 거죠. 실제로 최근에 이강인 선수의 기록지를 보면 선발로 나온 경기가 최근 열 경기에서 두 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두 경기가 바로 챔피언스리그 사이에 껴있는 스타드렌과의 경기, 그리고 툴루즈와의 경기였어요. 요 두 경기, 그러니까 브레스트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 요 사이에 있는 경기랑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리버풀과의 경기 사이에 있는 경기, 주전 선수들을 정말 로테이션을 많이 시켜줘야 되는 경기에서만 선발로 나왔고요. 나머지 경기들은 이십칠 분, 십오 분, 삼십 분, 십육 분, 십오 분 경기에 아예 안 나올 때도 있었고 벤치에만 앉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십구 분, 십 분, 열 경기에서 선발로 나온 경기가 단 두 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마르세유전 같았던 경기가 또 있었어요. 어떤 경기였냐면 브레스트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 이 차전이 끝나고 나서 그 주말 경기가 리옹과의 경기였거든요. 그런데 리옹과의 경기도 승점을 관리해야 되는 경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옹도 리그 내에서 강팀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삼십 분밖에 안 뛰었는데 리옹과의 경기에서는 선발로 나올 줄 알았지만 벤치에서 출발해서 십육 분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와 비슷하죠. 리버풀전이 끝나고 모든 선수가 지쳐서 선발로 나올 것이라고 예상됐던 경기에 교체로 출전해서 십 분밖에 뛰지 못한, 이런 걸 보면 이강인 선수가 전반기에는 정말 주전급 자원으로 활용이 됐었지만 이제는 주전급에서 많이 밀린, 그리고 심지어는 교체 명단에서도 한 단계 밀려난 일 순위 교체 후보도 아닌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는 이강인 선수가 후반기에 이런 흐름을 잘 보다가 팀을 떠나야 될지 아니면 떠나지 말아야 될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다. 그리고 이게 뭐 엔리케 감독이 너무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 기본적으로 최근에 파리생제르망 경기들을 보면 이강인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게 이해가 될 정도로 이강인 선수가 없을 때 경기력과 경기 결과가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엔리케 감독 입장에서는 내가 만들어 놓은 베스트 일레븐을 바꿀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특히나 흐비차가 오면서 이강인 선수가 많이 밀렸어요. 흐비차가 들어오면서 흐비차, 뎀벨레, 두에 혹은 바르콜라 이 앞쪽에 있는 쓰리톱 자원이 모두 다 스위칭을 할 수 있는 자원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동력이 일 번이죠. 그러니까 엔리케 감독은 기동력이 일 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흐비차, 뎀벨레, 두에가 계속 자리를 바꿔요. 자리를 바꾸면서 뛰어들어갈 때 누군 내려오고 내려오면 누군가 뛰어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자리를 바꾸는데 이강인 선수가 기본적으로는 이런 뛰어들어가는 플레이가 본인의 장점은 아니다 보니까 보통 이강인 선수가 나왔을 때는 이강인 선수가 볼을 쥐고 뛰어들어가는 뎀벨레, 바르콜라, 하키미 이런 선수들한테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다른 선수들에 비해 이강인 선수의 기동력이 좀 아쉽다는 거예요. 사실은 멘데스도 올라오고요, 하키미도 올라오면서 사실상 요 다섯 명의 선수가 모두 빨라요. 흐비차, 멘데스, 뎀벨레, 하키미, 두에 혹은 바르콜라 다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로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자리를 바꾸면서 측면, 중앙, 중앙, 측면, 내려오면 올라가고 내려오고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자리를 바꾸니까 여기서 이 무한 스위칭 전략에 이강인 선수가 자연스럽게 제외가 되고 있고, 이 사실은 무한 스위칭 전략이 너무나 잘 통하니까 바꿀 이유가 없는 거죠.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서도 마찬가지인 게 결국에는 침투하는 플레이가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적인 문제와 침투하는 플레이 두 가지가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파비안 루이스가 올라가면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고요. 비티냐와 에메리가 뒤쪽에서 지켜줘요. 에메리가 없을 땐 네베스겠죠?
그 다음에 하키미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쓰리백이 됩니다. 근데 파비안 루이스가 요즘에 에메리라던가 이강인을 제치고 주전 자원으로 올라선 이유 중에 하나가 파비안 루이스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기본적으로 침투하는 플레이를 굉장히 적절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멘데스가 올라올 때는 파비안 루이스가 내려가서 수비적인 역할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수비력, 그리고 침투에 들어가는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기동력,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병행이 되어야 되는 위치가 파비안 루이스, 비티냐, 네베스, 그리고 에메리까지 이제 엔리케 감독이 좋아하는 라인업이잖아요. 요 라인업이 피지컬도 좋고 수비력도 되고 기동력적인 측면에서 공간이 났을 때 침투하는 플레이도 가능한 이런 선수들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이제 파리생제르망이 공격을 할 때 기본적으로 하키미가 올라가 있고요. 두에가 있습니다. 그리고 흐비차가 왼쪽에 빠져 있고요. 이때 뎀벨레도 왼쪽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은 두에랑 하키미가 두 명의 수비를 약간 붙잡아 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 뎀벨레가 측면으로 빠지면서, 그리고 흐비차가 측면으로 빠지면서 순간적으로 가운데 있는 수비를 측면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 순간 가운데 공간이 발생을 하는데 이때 중앙 미드필더에 있었던 에메리가 순간적으로 뛰어 올라가면서 요 공간으로 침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갔을 때 이 패스가 들어가면서 에메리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서 적절하게 공간 침투가 이루어지고 상대 골키퍼와 일 대일 찬스를 맞이하게 되는 이런 장면이 발생을 해요. 다른 장면 보면요. 이게 득점이 나왔던 장면이죠. 여기서도 순간적으로 누누 멘데스가 올라와 있고요. 뎀벨레가 측면으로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수비수들이 뎀벨레와 멘데스 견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오른쪽에서는 두에 그리고 흐비차가 내려가면서 수비를 두 명 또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 순간 미드필더 라인에 있었던 파비안 루이스가 순간적으로 뛰어 올라와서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요. 그리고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파비안 루이스가 분명히 수비 라인을 지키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튀어 올라가서 공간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이 기동력을 발휘하면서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무너뜨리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도 빠른 선수들이 있잖아요. 누누 멘데스, 뎀벨레. 뒷공간을 무너뜨리면 순간적으로 뛰어가는 거예요. 상대 수비보다 먼저 침투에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파비안 루이스가 수비 뒷공간 무너뜨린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멘데스에게 패스. 여기서 이제 멘데스가 득점을 만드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무한 스위칭을 하는 전략에서 사실은 이강인 선수가 공격 라인이나 미드필더 라인에 들어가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이 장면도 보면 여기서 바르콜라가 측면에 있고 하키미가 가운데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서는 뎀벨레 그리고 흐비차가 측면으로 빠져 있습니다. 특히나 이 오른쪽에서 바르콜라가 올라가면서 수비를 끌어당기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바르콜라한테 수비가 순간적으로 끌려 나가니까 이때 하키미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뛰어들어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뛰어들어가는 하키미에게 패스가 들어가면서 공간으로 침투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이제 미드필더 라인에서 패스를 뿌려줬다면 요 수비 라인에서도 사실은 파초라던가 뭐 마르키뇨스 이런 선수들이 충분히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자원이다 보니까 이강인을 굳이 미드필더 라인에 두지 않고 침투형 선수를 배치하는 게 더 이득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키미가 침투한 다음에 크로스, 여기서 이제 마르세유의 자책골이 나오거든요. 이런 장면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장면도 이 장면 보시면 전방에서 이번에는 뎀벨레가 가운데 있다가 측면으로 나가고 흐비차는 왼쪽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오고 이때 두에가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뎀벨레에게 패스가 들어가죠. 순간적으로 스위칭이 될 때, 특히나 흐비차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수비를 끌어당길 때 이때 뎀벨레가 측면으로 빠져서 공간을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뎀벨레가 측면에서 볼을 잡는 순간 가운데에서 흐비차와 두에가 이렇게 계속 스위칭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혼란이 생기고 이때 뎀벨레가 침투하거나 돌파하거나 아니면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선택지가 생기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득점이 나올 때도 이 장면을 보면 흐비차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뒤에서 넘어오는 롱킥을 받아주고 있어요. 근데 흐비차가 가운데로 들어올 때 순간적으로 파비안 루이스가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흐비차의 공간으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흐비차가 파비안 루이스에게 넘겨주죠, 패스를. 그러니까 파비안 루이스의 이런 기동력과 세컨 볼에 대한 움직임, 이 움직임이 매우 좋고 그 다음에 볼을 잡자마자 파비안 루이스가 뛰어가는 뎀벨레 두에가 있어요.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뎀벨레에게 너무나도 간단한 패스. 그리고 여기서 뭐 편안하게 심지어 뎀벨레가 골키퍼를 완전히 무너뜨린 다음에 득점을 만들죠. 이런 이제 전술에서 이강인 선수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공격 라인에서의 무한 스위칭이 가능한 기동력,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순간순간 침투에 들어가는 기동력과 플러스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수비력, 이런 것들이 갖춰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강인 선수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 흐비차, 뎀벨레, 바르콜라, 두에 공격 라인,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비티냐, 네베스, 파비안 루이스, 에메리 요 라인에 공격 라인에서도 밀리고 미드필더 라인에서도 밀린다. 그리고 심지어 공격 라인에서 약간 밀려있는 두에마저 미드필더 라인으로 내려왔을 때 이강인 선수보다 우선순위가 최근엔 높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한 단계 더 밀려나서 아예 출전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출전 경쟁이 어려워진 상태고, 그렇다면 이강인 선수도 본인의 출전 시간을 위해서 이번 시즌이 끝나고 파리생제르망을 떠나는 것도 어느 정도 이강인 선수의 커리어를 위해서 생각해봐야 될 문제. 그리고 파리생제르망이 원래 이런 팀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하다가도 계속 좋은 선수를 영입하고 컨디션 좋은 선수가 먼저 위로 올라가면서 비슷한 레벨에 있는 선수들이니까 경쟁에서 밀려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 벤치에 앉아있지? 이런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선수들이 팀을 떠났을 때 잘 풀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도 본인의 커리어와 출전 시간을 위해서 떠나는 것도 이제는 고려해야 되는 시간까지 오는 것 같다.